쓰고 내보내도 쓰고. 자, 항이 겁나 많지? 내림차순이야. X에 관한 내림차순 정리를 할게. X제곱, X로 묶으면 A 빼기 Y. 됐지? 그 다음 마이너스 2로 묶으면 3y제곱 마이너스 4y 더하기 1. 야, 상수항이제. 내림차순 정리하면 무조건 상수항 인수분해 된다. 1, 3, 1, 1, 마마. 즉 y 마이너스 1이랑 3y 마이너스 1로 이렇게 인수분해 된다고. 됐나? 여기 1, 1. 이때 2를 어디 적어야 되나, 먼저? 여기 2, 1, 2y, 3y, 빼기 2, 빼기 1. 됐지? 마이너스 갖다 붙여줘야 되겠지? 어디 붙여야 되나, 마이너스는? 밑에다 갖다 붙이면 요거 마이너스 3y 플러스 1이고 위에 거는 2y 마이너스 2제. 됐나? 요거 두 개 더해버리면 뭐고? 마이너스 y 마이너스 1이제. 마이너스 y 마이너스 1이니까 아, a는 얼마다? 마이너스 1 되겠네.
미리 받으신다.
됐나? 그래서 a는 마이너스 1.